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국밥입니다. 네, 오늘은 십일월 팔일 현재 시간은 일곱 시입니다. 아, 원래는 네 시에 나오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순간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굳이? <laughs> 어, 일곱 시부터 해도 충분한데 어, 굳이 나의 생체 리듬을 망가뜨릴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일곱 시에 나왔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한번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오 분이고요. 어, 한 건 했습니다. 매출은 팔천이백 원이고요. 이것도 심지어 기손님으로 모셨어요. 지금 부산역으로 왔고요. 일단 부산역 줄은 안 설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 줄은 제 예상이지만 한 1시간짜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그래서 남포동 쪽으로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남포동도 없을 것 같은데 이 시간에? <laughs> 아, 모르겠습니다. 일단, 일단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해운대입니다. 아까 제가 남포동 간다고 했잖아요. 가는 길에 부산역에서 여기 해운대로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콜을 잡았는데 이거는 남포동으로 또 가는 거거든요. 다시 바로 돌아가네요. 어, 손님 모시고 그럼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송도 케이블카 쪽입니다. 부산역이었거든요. 목적지가 부산역에 갔다가 남포동으로 왔는데 콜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 두 바퀴 돌았어요. <laughs> 두 바퀴 돌아서 이제 콜 잡아서 여기로 온 거거든요. 지금 시간에 콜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잠깐만 대기해 보고요. 없으면은 뭐 또 빠져나가든지 아니면 뭐 밥을 먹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잠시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케이블카에서 기손님을 모셨어요. 일본인 네 분이었는데 어, 목적지가 해운대 시그니엘 호텔이었어요. 그래서 아싸 하고 이제 <laughs> 가고 있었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분들이 어 여기 뭐 해운대에서 볼만한 관광지가 어디 있느냐, 뭐 맛있는 집 어디 있냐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래저래 알려드리다가 뭐 해운대에서 볼만한 곳은 뭐 용궁사 정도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어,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러면 용궁사로 가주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시그니엘 가던 도중에 용궁사로 왔습니다. 요금은 이만 팔천 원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좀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또 불러도 되냐고 저를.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 연락처를 가르쳐 드렸어요. 이제 여기 다 보고 나시면 불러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그 말씀도 하셨어요. 그 혹시 하루 동안 그 관광 그 가이드 해줄 수 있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거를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대화가 통하니까 너무 안심이 된다고. 그 이런 거 보면 여러분들도 진짜 영어든 일본어든 중국어는 조금 힘들고 <laughs> 뭔가를 하나 배워두시면 이런 면에서는 조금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만약에 제가 입 꾹 닫고 그냥 갔으면은 아마 이런 기회를 얻지 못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일단 밥 먹을 거예요. 밥 먹고 어, 이분들 연락 오면은 어, 다시 용궁사로 올라와서 모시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까 기장에서 저기 수영 쪽에 돼지국밥집에 모셔다 드렸어요. 어, 제가 거기도 맛있다고 소개를 시켜드렸었거든요. <laughs> 아, 근데 너무 진짜 재밌었어요. 이거 뭐, 뭐래 되지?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동하는 게 진짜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 매출은 구만 삼천칠백 원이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일단 해운대 안으로 지금 다시 들어가고 있거든요. 들어가서 다시 한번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광안리입니다. 어, 광안리 되게 오랜만에 오네. 오랜만 아닌가? <laughs> 그나마 다행인 거는 안 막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해운대로 지금 바로 들어왔거든요. 여기서 좀 영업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현재 시간은 두 시 삼십 분이고요. 매출은 십삼만 오천 원이거든요. 영업이 네 시간 반 정도 남았죠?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laughs> 그러면 계속 한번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아까 해운대에서 기장 콜을 받아서 기장으로 갔다가 기장에서 송도 케이블카 쪽으로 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네 시고요. 매출은 십칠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남은 시간은 세 시간. 과연 근데 남포동에서 지금 손님 모시는 게 쉬울까요? 아, 저는 지금 어렵다고 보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송도 케이블카 쪽에 지금 택시 한 스무 대? 한 열다섯 대에서 스무 대 정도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와, 이건 아니다 싶어서 지금 바로 빠져나가고 있고, 일단 남포동에서 한번 빙글빙글 돌아보겠습니다. 어, 근데 오늘 좀 쉴 시간이 없네요. 뭔가 좀 쉬려고 하면은 이제 콜이 들어오고 해가지고, 이번에 모셨던 분도 외국인 분이셨는데 저한테 음악 들어도 되냐고 하더라고요. 근데 순간 조금 아찔했거든요. <laughs> 저는 맨 처음에는 그냥 자기 핸드폰으로 틀어도 괜찮냐 그 말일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괜찮다고 했거든요. 들어도 괜찮다고. 근데 나중에 갑자기 블루투스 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라고, 이거 블루투스 없다고 하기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연결해줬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제가 미리 말했어요. 사운드 다운. <laughs> 그런데도 이제 조금 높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한 곡을 넘어갈 때마다 이제 빈틈이 있잖아요. 그때 하나 한 칸씩 내렸어요. 아, 그러니까 나중에 좀 들어줄만 하더라고요. 아, 이거 송도에서 콜 들어오네. 뭐 먼 건 아닌데 뭐 그냥 남포동으로 나오는 콜이 좀 있네요. 아니, 아까 들어갈 때도 좀 나오지. 다 빠져나오고 나니까 들어오네. 자, 일단 저는 남포동 쪽으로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광안리입니다. 네, 감천문화마을 쪽에서 어, 여기 광안리 쪽으로 왔고요. 어, 지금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여기가 제가 보기에는 한 한 이십, 삼십 분만 있으면 정말 헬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빨리 저기 민락동으로 해가지고 해운대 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금 시간은 다섯 시고요. 매출은 십구만 이천팔백 원이거든요. 목표까지 사만 원 정도 남았는데 어, 두 시간 동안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빨리 광안리 빠져나가겠습니다.
Two hours later.
어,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지금 목소리가 많이 지쳐 보이죠? 자, 아까 광안리에서 일단 해운대 넘어갔거든요. 어, 좀 안으로 들어가서 콜을 받았는데 기장콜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기장콜 받아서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내내 콜이 뜨는 거예요. 진짜 계속 지도가 안 보이더라고요. 지도가. 어쨌든 그래서 기장에 손님 내려다 드리고 이제 부산역 콜을 받아서 부산역으로 가는데 한 시간 조금 넘게 걸렸어요. 이번에 태운 손님이 좀 특이했어요. 약간 중동계 여성분이셨는데 약간 돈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쇼핑을 좀 명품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양손에 명품 가방 쥐고 이래 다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어쨌든 타셨는데 이게 <laughs> 진짜 그 한 분이 여기 앞자리 타셨는데 짐이 많으면 트렁크에 실어도 되잖아요. 근데 트렁크에 안 싣고 굳이 이렇게 다 들고 타더라고요. 아마 그것까진 괜찮아요. 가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무릎 위에 올려놨는데 그게 사이드 미러를 다 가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치워달라고 어, 얘기하고, 다음에 원래 보통 저희가 이제 외국인 손님 모셔다 드리면 이제 thank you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하잖아요. 그럼 보통 이제 상대방도 어 thank you, 뭐 have a nice day, have a good day 뭐 이런 식으로 응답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thank you 이라니까 뭐라는지 아세요? You're welcome. <laughs> 천만에요. 아니 뭐 물론 그것도 뭐 틀린 대답은 아닙니다. 틀린 대답은 아닌데 뭔가 되게 신선했어요. 내가 평소에 듣던 반응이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 어, 어쨌든 그래서 요금이 거의 이만 팔천 원인가? 그리고 이제 손님 내려다 드리고 바로 여기 롯데호텔 콜을 잡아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님 내려다 드리고 전 이제 바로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내일 충전을 하려고 했는데 내일 아침에도 비가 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저녁에 충전하고 내일 바로 그냥 영업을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충전하고 안에 내부 세차 좀 하고 이렇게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이고요. 매출은 이십사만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거의 여덟 시쯤에 첫 콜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한 시간 휴식 시간 하고 그거를 뺀다고 생각하면 제가 실질적으로 근무한 시간은 대략 한 열 시간에서 열 시간 반 정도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도 시간당 이만 삼천 원 정도 했다고 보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많은 일이 일어난 것 같죠? 똑같은 시간을 일했는데 너무 지쳐요. <laughs> 차가 많아서 그런가? 어, 어쨌든 그래도 매출 많이 올렸으니까 어, 됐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운행 하시고요. 돈 많이 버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국밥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